구독자분들은 어서오시고 시청자 여러분들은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핫한 이슈를 소개해드리고 제 생각을 씹으려대는 이슈 유튜버 방구석TV 빵구석입니다. 빠바바밤. 이번 컨텐츠는 첫 화부터 역사 왜곡과 동북공정을 하며 뇌절한 조선구마사가 삼백이십억 제작비 손해를 보며 참교육받고 폐지당했다는 사이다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함께 보시죠. 조선구마사가 역사 왜곡과 동북공정 논란으로 결국 이 화 방송만에 폐지를 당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선구마사의 역사 왜곡과 동북공정 의혹에 에스비에스가 특별한 일도 없다 이런 식으로 너무나도 가볍게 사과를 했었죠. 근데 이게 무슨 일이고 생각보다 논란이 눈덩이처럼 커지며 대중들의 비난이 끝을 보이지 않자 에스비에스는 자세를 고쳐안고 제대로 대가리 받고 이 차 사과를 합니다. SBS 이 차 사과문 전문인데요. 어쩌고저쩌고 너무 길어서 중요한 부분만 보실게요. 현재까지 방송된 일, 이 회차 브이오디 및 재방, 재방송은 수정될 때까지 중단. 다음 주 한 주간 결방을 통해 전체적인 내용을 재정비. 조선구마사 제작 과정에서 철저한 내용 검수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각 제대로 잡고 대가리를 박았네요. 확실히 일 차 사과문 때는 에스비에스가 명나라 국경이라 상상력을 가미한 것, 이딴 식으로 갑자기 창의력 대장이라도 빙의한 듯 지 혼자 상상의 나라를 펼치던 건방진 자세였는데 이 차 사과문은 확연히 스탠스가 다르네요. 하지만 어림도 없죠. 대중들은 예전에 멍멍이 꿀꿀이 개 돼지가 아닙니다. 재정비를 하겠다는 에스비에스의 사과에도 불구하고 조선구마사 방영중지 청원이 약 이십만 건에 달하게 됩니다. 이에 결국 에스비에스는 조선구마사를 눈물을 삼키면서 폐지하게 되죠. 에스비에스는 이번 사태의 심각성을 깊이 인식하여 조선구마사 방영권 구매 계약을 해지하고 방송을 취소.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에스비에스 뚝배기를 깨버리며 참교육 지렸습니다. 근데 저는 에스비에스도 드라마 폐지를 하면서 대중들에게 어느 정도 성의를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왜냐고요? 조선구마사는 제작비만 삼백이십억 원이 투입됐다고 합니다. 이 대가리 총 맞은 빡대가리들이 삼백이십억 원을 역사 왜곡과 동북공정을 위해 쓰려고 했다니 다시 열받으려고 합니다. 아무튼 에스비에스는 방영권료 대부분을 이미 선지급했고 팔십 퍼센트 이상 촬영 또한 마쳤다. 경제적 손실, 편성 공백 등이 우려된다. 즉 다시 말해서 에스비에스가 조선구마사 드라마에 삼백이십억 원을 투자했는데 정확히 얼마인지는 모르겠으나 삼백이십억 원 중에 뭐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나가리 됐다고 봐야겠죠. 뭐 이 정도면 에스비에스가 달달하게 백억 원대 금융치료 받으며 참교육 당했으니 꽤 괜찮은 인과응보 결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방송 폐지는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욕먹는 건 둘째치고 돈이 없으니까요. <laughs> 제작진들이랑 연기자들이 철봉 밑에서 동전 줍고 공병 주워서 팔아 제작비 충당할 것도 아니잖아요. 현재 분노하는 여론을 인식한 광고업계에서 조선구마사를 빠르게 손절해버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에스비에스는 제작비가 후달리기 시작해진 거죠. 쌍방울, 탐라종합어시장, 호광, 호관원 등이 제작 지원을 철회, 밑에 초록박스에 있는 수많은 기업들이 광고 편성을 중단했습니다. 뭐 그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여론 눈치 보면서 광고 편성에 엄두도 못 낼 겁니다. 광고하는 순간 조선구마사와 똑같이 역사 왜곡과 동북공정 앞잡이라는 양아치로 보여질 테니까요. 따라서 자연스럽게 제작비가 부족해지고 욕을 하도 처먹어서 생명 연장의 꿈을 이루어내 불로불사 에스비에스의 조선구마사 방송 폐지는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에스비에스가 조선구마사를 폐지한 것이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지금 이 상황대로라면 드라마 시작 전에 항상 나오는 씨에프가 한 개도 없는 전무후무한 역사를 제 눈으로 보겠구나 싶었거든요. 다시 말해서 생활의 달인과 조선구마사 사이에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의 광고 시간을 에스비에스가 과연 어떻게 메꿀지 개인적으로 <laughs> 너무 궁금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건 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삼화는 방송하고 욕 좀 더 먹고 폐지하지. 뭐 여담으로 에스비에스는 명예훼손으로 고소 안 당하고 단순히 광고업계한테 손절당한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합니다. 에스비에스가 조선구마사 제작비만 삼백이십억 원을 투입, 그리고 지금 펜트하우스 드라마 대박으로 시청자들이 에스비에스 드라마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 상황이었죠. 이에 광고업계에서는 조선구마사의 높은 시청률을 기대하며 조선구마사 광고를 후원했을 겁니다. 하지만 조선구마사는 일 화부터 빡대가리 짓을 하면서 광고주, 광고주들의 뒤통수를 시게 후려버린 거죠. 즉 조선구마사를 지원한 기업들은 대중들에게 역사 왜곡과 동북공정을 지지하는 양아치로 보여지게 된 겁니다. 그러니 명예훼손으로 소송당해도 싼데 손절만 친 것은 에스비에스 입장에서 땡땡큐인 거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전 영상에서 대중들이 힘을 합쳐 역사 왜곡과 동북공정 앞잡이 짓을 하는 드라마를 폐지시키는 선례를 만들어야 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폐지가 되었죠. 아주 잘된 일입니다. 조선구마사라는 깔끔한 선례를 만들어놔야지 앞으로 방송업계에서 와, 역사 왜곡과 동북공정하면 잣되는구나, 대중들이 옛날에 개돼지가 아니에요, 이렇게 깨닫고 지들이 알아서 드라마든 예능이든 헛짓거리 안하고 잘 만들 겁니다. 그렇게 되면 결과론적으로 띵호와 박계옥 같은 동북공정 앞잡이 작가들의 작품도 설 자리를 잃으니 자연스럽게 사라질 거고요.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이, 대중들이 지금 방송업계에 어려운 요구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상한 걸로 억지 부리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역사 왜곡과 동북공정을 하지 말라는 너무나도 당연하고 당연한 요구인 겁니다. 어떤 시청자분들은 조선구마사의 역사 왜곡과 동북공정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시작되어서 짱깨 놈들은 지금 우리의 김치, 한복, 심지어 세종대왕님까지 중국의 것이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대중들이 힘을 합쳐 조선구마사를 일벌백계 했으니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조선구마사를 잊지 않고 오랫동안 기억하는 것이 아닐까요? 이번 컨텐츠는 첫 화부터 역사 왜곡과 동북공정을 하며 뇌절한 조선구마사가 삼백이십억 제작비 손해를 보며 참교육받고 폐지당했다는 사이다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조금이라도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공감 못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방구석티비 빵구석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제가 기타 치고 가수 디플리가 노래하는 쓸데없이 감미로운 클로징 음악 큐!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